경기 내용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유소정, 조수연과 3백으로 나선 김금정이고요. 유소정 슈팅 골대 강타 리바운드 다시 유소정 이번엔 마무리. 유소정이 스스로 마무리 지으면서 6대2 스카이플레이 화려한 플레이를 완성합니다.
스카이! 나이스 샷!
강경민. 6대3 석점차 다시 미들 속공 유소정 곧바로 받아칩니다.
아, 빨라요.
키 플레이어 배틀입니다.
시간을 이용해서 또 득점이 SK에서 나왔습니다.
예, 다시 한번 보란듯이 받아치는 강경민 선수입니다. 강경민의 연속 득점 7대4 석점차. 자, 광주의 공격 스카이플레이 돌아서면서 들어가는 과정, 오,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스카이! 아우, 나이스 샷! 준비를 많이 해갖고 왔거든요. 자, 아주 멋진 그런
오른쪽으로 전개합니다. 한승미, 한승미, 한승미 막았어요.
막았어요.
이미지 골키퍼 조수연 one hand catch 이후에 슈팅 손민지도 막아냈어요.
아, 또 막았어요.
최수민의 슛을 막아내는 손민지 골키퍼. 정현이 속공 전환 가능할까요? 강경민입니다. 강경민 파고들면서 슈팅 들어갔어요.
뚫렸어요. 뚫렸어요.
24대 24 강경민이 동점을 외칩니다. 7m 들어 강경민 슈팅 들어갑니다. 강경민의 득점 26대 25. 이제는 광주도시공사가 처음으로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자, 빨리 연결해서 득점할 수 있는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득점이 나와야 돼요.
김선아의 윙에서 슈팅 막았어요.
아, 막았어요.
자, 30초 남았어요. 다시 한번 손민지.
아, 또 막았어요. 특히 이 두 번의 선방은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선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공을 펼쳐지고 있는 삼척인데요. 아, 열렸죠.
자, 정면 예, 윙으로 전달. 윙에서 슈팅 성공입니다.
아, 들어갔어요.
자, 깔끔하게 김유주 선수가 골문을 열어젖혔습니다. 이어받는 한미슬 빠르게 달려 들어갑니다. 한미슬 슛!
던졌어요. 이걸 우아림 또 선방해냈어요.
막혔습니다. 예, 자, 길게 전방 쪽으로 속공 기회.
강경민 열려있죠.
강영민 슛! 골대!
골대 리바운드 서하루.
골대! 서하루! 서하루! 또 막아냅니다.
이걸 또 막아내는 박미라.
아, 박미라 골키퍼 다시 나왔죠? 하지만 이번엔 박미라가 있었습니다. 선수를 이용해서 많은 또 도움도 해주고 있고요.
그렇죠.
아, 이번에도 막혔어요.
정면 수비 정면에서 던지는 슈팅은 그렇게 위력적이지 않는데요. 골대 비어 있어요.
예, 골문이 비어 있습니다. 넓은 시야까지 자랑을 하면서 다시 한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삼척시청인데요. 자, 빠르게 치고 올라갑니다. 이호진 정면, 이호진, 이호진 성공!
이거 안 들어갔어요.
이호진 선수의 득점포가 다시 가동을 합니다.
마무리 이호진 선수의 엇박자 슈팅. 오셀 감독 시간 아끼기 위해서 작전 타임을 불렀어요.
예, 강경민 잡고 뒤쪽 김지현 받았어요. 김지현 막힙니다.
아, 시간이 없어요.
예,
아, 지금 1초 남아 있어요. 마지막 슈팅 기회.
예, 삼척시청이고요.
아, 굉장히 높은 벽이기 때문에 득점력이 좋은 강경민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벽을 지금 넘긴다고 하더라도 또 뒤에는 박미라가 있거든요.
그렇죠.
강경민 자, 슈팅 막혔습니다.
막았어요.
자, 이렇게 마지막 슈팅이 막히면서 경기 종료했습니다.
패스 페인팅 류은희 선택 슈팅 들어갑니다.
네.
챔프전 첫 번째 득점자는 류은희 선수입니다.
류인 선수가 기다리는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자,
시메인 크로싱 이미경에게 중앙에서 류은희 들어옵니다.
스카이죠?
스카이 플레이 막았어요.
네. 자, 박미라 골키퍼의 선방이 또 나와주는데요.
네. 유현재 수비가 통했습니다. 속공을 엿보고 있는 삼척시청이에요. 연수진, 김윤지 막았어요.
자, 막았어요. 네.
주희의 원더 세이브.
자, 지금은 김윤지 선수에게 완벽한 찬스가 만들어졌는데 주희 선수가 확실히 나와서 막아줍니다.
예.
자, 유현지 선수.
자, 추격 기회를 살릴 수 있을지 이효진 들어가는 거죠.
네, 들어가요.
이번에 성공해냈습니다. 자, 한 명이 부족한 상황에서 버텨냈지만 이번에 이효진의 슛이 날카롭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네.
송지은, 이효진 중앙에서 슈팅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추격 기회를 맞는 삼척시청.
네,
이효진 다시 한번 슈팅!
네, 들어가네요.
발동이 걸렸습니다.
네.
이효진의 연속 득점.
자, 조금 이제 공격에서 미쳐야 된다는 얘기를 좀 하는데 이런 자신감이 뻗치게 되면
예. 박소연 짧게 이효진 오른쪽 파고들면서 들어가는 과정 7m 드로우 동점 기회를 맞이합니다.
자, 네.
슛 들어갑니다. 이효진 기어코 20대 20 동점을 만드는 삼척시청입니다.
네.
강은서 이효진에게 이효진 파고듭니다. 슈팅!
아, 높았어요.
오버슛 골대를 넘겼습니다.
네. 자,
예. 자, 이 후반전 무서운 득점력을 보였던 이효진의 이번 슈팅 실패는 더욱더 삼척에게는 무게감이 느껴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전달 왼손 슛 막아냈습니다.
슛! 네.
자, 박미라 골키퍼가 세이브를 하고 골망 안쪽으로 좀 밀려 들어갔습니다.
네. 아, 길어요.
네. 자, 결국은 삼척의 강한 수비 실책을 범한 부산이고요. 김보은 파고듭니다. 슛! 골대 강타! 하지만 리바운드 김윤지 슛! 아, 이번에도 골대!
아, 네.
삼척의 퀵 스타트 피버 플레이 유현지 막았어요.
아, 안 들어갔어요. 네.
막았습니다. 오설아 골키퍼 왼손으로 쭉 뻗어서 막아냈던 오설아 골키퍼였고요.
자, 그렇죠. 자, 확실한 찬스였지만
22대 20 다시 격차를 2점 차로 벌렸고요. 김보은에게 아, 오설아예요.
아, 이걸 또
오설아가 막아냅니다. 왼쪽 윙으로 강별. 이효진 삼척도 공격이 지체되는데요. 런닝슛 골대 맞고 마지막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네. 안 들어갔어요. 네. 강력한 슈팅이었는데 자, 골대를 맞고 골키퍼를 맞고 대부분 들어갈 수도 있는데
아, 네. 그렇죠. 다시 동점 기회. 바운드 패스. 강별 슈팅!
아, 네.
아, 골대를 때립니다. 삼척의 공격 사다리 패스 김윤지 슛 막았어요.
막았어요. 네.
오설아의 세이브쇼는 후반전을 지배합니다.
윙까지 연결이 만들어졌는데 오늘 김현주 선수도 윙에서의 득점이 나오지 못했거든요.
자, 2020-2021 SK 핸드볼 코리아 리그. 자, 이렇게 마지막 1초까지 흐르면서 올 시즌이 마무리됩니다. 두 시즌 만에 다시 통합 우승을 차지하는 신흥강호 부산시설공단. 현시대 여자부 핸드볼 최강팀은 부산시설공단입니다.